오케이.
오, 저까지 가지네? <laughs> 여기까지 가지네? <laughs> 잠깐만.
안녕하세요. 신선한 망치입니다.
쪽에서 한번 마우스 들어가시나? 안 들어가시나?
망치가 새로운 맵을 보고 신이 났네요.
역할 이렇게 보네.
이번 영상은 쿠크세이튼 1페이즈 공략입니다.
1패 원클 가고.
발탄, 비아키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맞아. 1패 카드 있잖아요. 일단 오면, 혜민이 오면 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레이드의 특징은 캐릭터 및 광기 게이지가 표시됩니다.
비둘기. 도트를 못했네.
피격 시 차오르며 50% 이상일 땐 광기 피격마다 전염 폭발이 일어납니다.
전염.
십자 범위로 터지는 전염 폭발을 파티원이 피격 시 주변 인원의 게이지를 올리는 범위가 발생합니다.
한 바퀴.
바로 가야죠.
항님 어서오세요.
기본적인 패턴으로는 전방 브레스,
기절.
호흡을 하며 에너지를 모은 뒤 전방 일자로 길게 뻗는 브레스입니다.
기절, 공포. 피하고. 와우, 길.
다음은 뒤로 돌며 내려찍기입니다.
뒤로 돌고, 십자 찍기.
꺼낸 공이 터지면 뒤로 휠윈드를 돌며 내려찍고 사라지는 연계기 공격입니다. 터트린 공이 노란색일 땐 십자 찍기,
나이스.
빨간색일 땐 X자로 내려찍습니다.
아이고, 우리가 다 안 모았어.
폭탄, 오른쪽 폭탄. 찍고 안으로.
제가 뺄게요, 한번.
네.
사라진 뒤 바로 어글자에게 범위 공격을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피하고 안. 아이고, 아이고.
패턴을 파악하시고 여유롭게 피해보세요.
찍고 안으로.
제가 뺄게요, 한번.
네.
다음은 백스텝 전방 점프입니다. 크게 위협적인 패턴은 아닙니다.
재밌어.
다음은 화염 브레스입니다.
재밌어, 근데.
물.
뿅 소리와 함께 알록달록한 폭발이 일면 스텝을 밟고 브레스를 시전합니다.
파이어.
직접적으로 브레스를 쏜 바닥엔 화염 장판이 생성됩니다.
불조심, 불조심.
다음은 화염 웨이브입니다.
아유, 아유.
뭐야, 뭐야, 뭐야.
불조심.
총 두 종류가 있으며 십자 웨이브와 세 방향 웨이브가 있습니다. 무빙으로 어글자가 누군지 확인하고 선이 맞닿는 순간 회피하여 파티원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음은 공던지기입니다.
마지막에 던지는 거.
사방으로 삐에로 장판이 생성된 후 마지막에 어글자를 향해 공을 던집니다. 다음은 세 갈래 화염 웨이브입니다.
둘.
지팡이를 번쩍 들고 내려찍으며 시전합니다. 총 1에서 3회 시전하며 피격 시 다운되니 주의하세요.
둘.
다음은 비둘기 패턴입니다.
이거 비둘기. 비둘기.
모자 속을 주섬주섬 뒤지며
이거 비둘기.
뭐가 있을까요? 라는 말과 함께 사라집니다. 어글자가 누군지 알기 어렵기 때문에 세이튼이 바라봤던 방향으로 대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비둘기.
다음은 휠윈드 패턴입니다.
자, 이거 휘린드. 아이고.
머리 위로 카드를 돌린 후 시전합니다.
휘린드. 아이고.
다음은 카운터가 가능한 패턴입니다.
카운터. 나이스. 아이고야.
공 위에 올라타기 전까지 카운터가 가능합니다. 실패 시 전진하며 불을 뿜습니다.
이거 아파요, 이거. 이거 아파요, 이거.
두 번째 카운터는 돌진 공격입니다.
늦었어요.
한쪽 다리를 뒤로 내디딜 때까지 가능합니다.
늦었어요.
다음은 방구 패턴입니다.
방구. 카운터. 나이스.
아이가,
신호가 온다며 뒤를 돌고 전방으로 발사합니다.
카운터. 나이스.
아이가.
다음은 레이저 패턴입니다.
어디다 땡?
한 번 더.
나이스.
조명을 받으며 자세를 취한 쪽으로 레이저가 형성됩니다.
던질 거 다 던져요.
최대 2회까지 시전합니다.
일자.
다음은 폭격 패턴입니다. 마구잡이로 공이 떨어지며 광기 수치 때문에 피하는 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 안 나와?
얘 말고.
잠깐만, 일단
이거 맞으면 큰일. 감염 조심.
다음은 180도 화염 브레스입니다.
자, 웨이 쓴다.
자, 왜 있습니다?
다음은 카드 찾기 패턴입니다.
찾아보래요.
주중 계속 나오는 패턴이며 머리 위에 있는 카드 모양을 찾아 서시면 됩니다.
카드 누르고
1에서 2회 시전하며 나왔던 위치는 다시 나오질 않으니 미리 반대 방향으로 가 있으면 동선이 짧아집니다.
아이고 멀다.
다음은 마구 휘두르기.
잠깐만.
웃는 모션과 함께 재밌어를 외친 뒤 휘두릅니다.
자, 휘두르는 거 한 번 더.
하.
경직 스킬. 나이스.
총 1에서 3회 다시 나타나서 휘두르며 나타나는 순간 경직면역 스킬로 후속타를 방지하세요.
한 번 더. 경직 스킬. 나이스.
자, 지금부턴 체력별 기믹과 특징, 추가되는 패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기를 다 안 모았어.
오른쪽 상단 랜덤 버프를 봐주세요. 폭발 또는 카드색에 맞는 에테르가 생성되며
폭탄, 오른쪽 폭탄.
아우, 큰일 났네.
같은 모양 에테르를 획득 시 광기 수치가 내려갑니다.
저 붙지 마요, 사요. 오케이. 아, 이거 내 거 아닌데. 아이고, 세상에. 안 도와주네, 상황이.
광대로 변신하게 되면 변신 횟수만큼 세이튼의 받는 피해 감소가 3% 증가합니다.
내려줄게요, 내려줄게요.
찍기.
내려줄게요.
광대는 총 3개의 스킬이 존재하는데 왼쪽부터 공 던지기, 나팔불기, 선물주기입니다. 공 던지기는 다리 4개 달린 광대 인형에게 던지면 받는 피해를 증가시켜 보다 손쉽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것 말고. 무력. 측면. 측면.
W 스킬은 주위 아군의 광기 게이지를 절반 감소시켜줍니다. 이 스킬 선물주기는 떨어진 선물 상자를 파괴시키면 마찬가지로 광기 수치를 감소시켜줍니다. 다음은 체력별 기믹입니다. 체력이 128줄 이하가 되면 마법진을 그리며 전멸기를 준비합니다.
자, 무력. 옆 측면.
데미지를 반사하는 방패가 앞뒤로 랜덤하게 생성되며 측면에서 무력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마법진을 밟으면 광기 게이지가 오르니 주의하세요.
나이스.
무력 이후 카드 병정 패턴이 추가됩니다.
카드비 준비. 피하고.
네.
모여요.
쏟아지는 카드는 광기 수치가 많이 오르며 병정들을 빨리 잡지 않으면 광기를 전염시키는 결계를 두르고 다가옵니다.
모여요. 다 잡고.
이어서 체력이 115줄 이하가 되면 세이튼을 찾아라 전멸기 기믹을 시전합니다.
네.
X자로 맵 끝에 위치한 세이튼이
번님, 7시.
11시 별.
하트 또는 별을 보여줍니다.
5시, 5시. 네.
하트 3개가 나오면 별 쪽을, 별 3개가 나오면 하트 쪽을 쳐다보시면 됩니다.
번님, 7시.
11시 별.
7시 보세요. 7시, 7시 보세요. 오케이.
찾아라 패턴 이후 기믹이 추가됩니다. 추가되는 기믹은 주사위 던지기.
잠깐만, 이거 이나나 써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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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주사위에 표시된 모양과 같은 사람은 감금을 혼자 안 당하거나
나야?
자, 먹고.
다음 뭐야?
안 될 것 같아.
주사위에 해당하는 사람만 감금을 당하게 됩니다.
저만 막아주면 돼요.
주사위 대상자에게만 카드가 날아가며 맞는 카드를 획득해야 감금이 풀립니다.
눌러봐. 괜찮아, 괜찮아. 저예요. 오케이, 잘했어.
다행이다, 이건.
다행이다.
왜 막아놨어?
해당 패턴의 팁은 카드 순서입니다.
잠깐만, 이거 이나나 써야 되나?
3명이 감금일 땐 주사위에 해당하는 모양의 카드가 먼저 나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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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영상처럼 검정색 스페이드가 나왔다면 다음 카드는 무조건 검은색이 나옵니다.
다음 뭐야? 뭐 나오지?
클로버.
위에, 위에, 위에.
클로버.
클로버. 하트.
아트, 나이스.
나이스.
가장 안전한 파해법은 감금 인원에 상관없이 하트가 나왔다면 세이튼을 기준으로 두고 거리를 둔 다음 그 다음 하트, 같은 색의 다이아, 그 밑 양옆으로 나머지 색을 배치합니다. 만약 3명이 감금이라면 무조건 하트가 먼저 나오고 다음 같은 색 다이아, 나머지는 양옆으로 충분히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만약 주사위에 해당하는 하트가 혼자 감금이라면 처음 두 번째는 반대되는 색의 카드가 나오고 세 번째는 감금이 걸린 카드가 나옵니다.
저만 막아주면 돼요. 클로버. 괜찮아, 괜찮아.
그다음 다이아.
저예요. 오케이, 잘했어.
다행이다, 이건.
다행이다.
왜 막아놨어?
이렇게 하면 너무
이론을 떠나 정신없을 땐 센스를 발휘하세요.
클로버다, 나이스.
하트야? 아, 위 하트 아니야? 위 하트 아니야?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가자! <laughs>
다음 기믹은 88줄 이하 춤추기입니다.
대기, 대기, 대기. 뭐야? 오케이.
어,
춤추고.
아, 딱 이게 낫지.
응.
이게 낫다.
이거 광기도 없어지잖아요, 이거.
근데 우리 실패하면 안 돼요.
아, 그러네.
실패하면 안 돼.
실패하면 안 돼요.
냉, <laughs>
실패하면 한 방에 갈 수도 있어.
냉. <laughs> 나 이거 무서워.
그럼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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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세이튼과 같은 모양의 자세를 취해야 하며
노광이야? 좀 내려, 내려.
W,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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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스킬 다르지?
나 갔는데, 어, 화염.
말하면 안 돼. 아, 아이, 오바다, 이거.
뒤를 돌고 취한 자세는 다른 동작을 취해야 합니다.
화면에 풀피해서 다 갔어.
어디 다시 할까?
다시?
이따 해봐.
다시. 나이다.
스킬의 순서는 각자 다르고 다른 자세 취하기 팁은 서 있을 땐 앉은 동작,
앉아요. 앉으면 돼. 앉으면 돼.
앉은 자세는 일어난 자세를 취하시면 편합니다.
일어선 거, 일어선 거, 일어선 거. 오케이.
나이다. 박수, 박수.
동작 맞추기 기믹 이후 광대 인형을 소환하며
안 돼!
쫄.
아, 너무 아파.
광고.
체력이 64줄 이하 두 번째 무력 패턴이 나오니 무력 스킬을 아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무력이에요. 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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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고.
마지막 48줄 이하 룰렛판 기믹입니다.
이거 뭐야? 112 패턴? 춤?
아, 이거, 그, 장판 그거 차가면 돼요. 근데, 어지러워요, 이거.
이거 뭐야? 나, 자기 장판 찾으면 된다고?
하트? 나 하트?
보시는 바와 같이 같은 카드 자리를 찾으세요.
차가면 되는데, 그래서 차가면 되는데, 장판 뭐야? 그래서,
나 다이아. 아, 이거 색깔로 찾아야 되는 거야? 뭐야? 아, 일단 넘어갔어.
선물 받아라.
나가요.
뭐 하나? 나가는 거지?
밖으로.
아, 나가는 거였어.
아, 오케이.
마지막으로 분열되며 폭발하는 공 패턴과
자, 공조심, 공조심. 자, deal, deal, deal.
25줄 이하 반복되는 세이튼 찾기만 완료하시면 여러분도 어느새 숙련자가 돼 있으실 겁니다. 본 공략은 레이드가 익숙치 않으신 모든 분들을 위해 보다 상세하게 다뤘습니다.
같이 쳐다보세요, 평타로.
악날에 보이는 기믹도 손쉬워지는 그날까지 신선하게 함께하겠습니다.
카운터, 나이스.
나이다.
하하.
아주 좋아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마무리 가자. 아이고. 마무리! 좋아요. 완전, 완전 전공으로 막아놨네.
그럼 안녕!
좋아, 좋아.